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배우부부의 <laughs> 망했어.
저희는
너무 오랜만이야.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원래 하나, 둘, 셋 하면 땅 하는 거 아니었나?
아니지, 땅 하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배우부부의 박배우입니다.
김배우.
땡땡땡땡. 무더운 여름 날씨, 어, 태풍 피해 없이 잘 지내고 계시나요?
네, 저희는 희온이의 방학으로 엄청 셋이 똘똘 뭉쳐서 쉼 없이 같이 지내다가 <laughs> 박배우가 머리를 시원하게 여름을 맞이하여 햄토리가 되었습니다.
네. 아, 많은 변화가 있죠. 달리기를 봄부터 좀 시작했었잖아요. 그죠?
아, 맞아요. 너무 본인만 <laughs> 이기적인 방송진인 같으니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팔이 너무 아파.
<laughs> 자, 일로 와봐. 할 수 있어. 어, 충분히.
달리기가 점점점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하다가 날씨가 정말 미친 거예요.
맞아요. 아, 올여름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새벽 아니면 밤에 뛰어야 되는데 거의 둘 다 저희가 이제 애기도 있고 도저히 아침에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고,
희온님 밤에 못 나가게 해.
그리고 밤에는 또 저희가 뭐 넷플릭스 보고 막 이러느라고 날씨 때문에 이렇게 못 뛸 바에는 집에서 뛰게 만들어버리자.
쇼핑 핑계.
집에서 이제 뛸 수 있게 드디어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한 삼 주째 뛰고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어.
요겁니다, 바로. 따라다단 따단. 보시면 알겠지만 이 무동력 트레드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러닝머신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이제 들어와서 이게 자동으로 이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무동력 트레드밀은 말 그대로 무동력이라서요. 발과 허벅지와 코어의 힘으로 이제 굴려야 움직이는 겁니다. 그 러닝머신보다 진짜 조금만 뛰어도 진짜 겁나 힘들어요. 걷는 것도 힘들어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아, 일단 시범된 조교와 함께
처음에 저는 그래도 밖에서 좀 뛰었다고 생각했는데 걷는 것도 힘들어서 두 손을 잡고 이렇게 걸어야 돼요. 근데 이게 내 힘으로 끌어야 돼서 내가 서면 그냥 서요. 발을 굴러서 디뎌야 돼. 나 갑자기 오늘 왜 이렇게 못하지? <laughs>
내가 빨리 뛰면 빨리 뛴 만큼 빨라지고 내가 그냥 느리면 바로 느려져요.
멈춰요.
그래서 인터벌로 하시기 정말 좋고.
그리고 내가 코어를 계속 조절하고 있어야 돼.
그렇지.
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앞쪽 부분을, 그러니까 위쪽 부분을 밟을수록 빨라지고 뒤쪽으로 밟을수록 천천히 느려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게 나는 느낌에 약간 오르막길을 계속 걷는 느낌이야.
음, 음.
그래서 계속 힘들어.
살짝 그런,
아주 경사가 높진 않지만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가는 느낌이야.
음,
허벅지가 너무 아파.
어.
제가 땀을 그렇게 많이 흘리지 않는데 트레드밀 뛰면 진짜 십 분 만에 땀이 <laughs> 부끄러울 정도로. 삼 분 됐거든. 벌써 땀나.
최대 몇 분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여보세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이렇게 뛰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이렇게 걸어주시면서 적응을 해보는 거죠. 걸을 때는 저는 웬만하면 이제 뒤꿈치부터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가 약간 좀 삐딱해 보이는 게 아닌가요? 오케이. 요게 이제 앞부분부터 밟아서 정말 가벼운 조깅으로, 네,
어, 거의 제자리 뛰기 하는 느낌으로. 맞아, 맞아.
뒤로 끌고 가는 느낌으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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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하라고?
다시 연습한다. 십칠 점 사.
이렇게 많이 힘들어.
나 한 번만 다시 도전해보자.
사람 할 짓이 아니야.
사람이 여태까지 너무 좋다 그래놓고 그 사람이
심장이 터질 것 같아.
너무 못생겼다. 이렇게 하니까 또 재밌다. 맨날 희온이 보고 교대로 여보는 집에 있고 나는 오늘 뛰고 여보, 나는 뛰고 여보는 집에 있고 이랬었다가.
응, 응.
오! 십육 점 이. 아까 십오 점 구였는데 와, 이렇게 전력으로 뛰어도 십육밖에 안 돼?
마라톤 선수들이 이십.
아니, 내 타임인데 너무 숨소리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나 한 번 더 도전.
어, 좋아.
아니, 천천히. 그렇지. 온다. 온다, 온다.
오, 이십일 점 일까지 갔어.
그러니까. 야, 말이라고 상상하면 돼. 다리가 말처럼.
숫자, 숫자 보지 말고 나봐. 이게 바로 멈춰. 바로.
안전해, 안전해.
끝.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생명이 단축될 것 같아.